자, 규정 준수를 중시하는 기관을 위한 DeFi 프로젝트, 바로 에이브. 이 에이브에 현재 자금이 쏠리고 있다는 소식이 새롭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앞으로 다가올 암호화폐 불장을 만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기관의 높은 자금이 쏠리고 관심도가 높은 종목을 미리 매수를 해야 앞으로 높은 수익률을 우리가 만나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텐데, 현재 이 에이브가 유일하게 기관을 상대로 운영하는 DeFi 프로젝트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모든 DeFi 프로젝트는 거의 다 기관 규제에 어긋나 있는 상태고요. 이 에이브 같은 경우는 이미 수많은 기관 그리고 나라별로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기관들은 이 에이브를 사용해서 충분히 자금을 끌어오고 코인 시장에 참여하기 위한 창구로 에이브를 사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에이브를 사용해서 시장에 들어오는 기관들의 금액 무려 1,000억 달러에 달하는 아주 대형의 금액이 들어오고 있고 엄청난 유동성이 입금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1,000억 달러를 한화로 환산했을 때가 얼마냐? 무려 100조 원 정도입니다. 이 단순한 에이브 플랫폼을 통해서 100조 원이 시장에 새로 들어올 수 있게 되는 하나의 요소가 되어준다는 건 우리가 향후 에이브 가격 충분히 더 추가 상승 논해봐도 괜찮을 위치에 놓여져 있다, 이렇게 또 해석이 가능한 거죠. 자, 오늘 에이브 어떤 종목인지, 우리가 어떤 점들을 보고 홀딩하고 매수할 수 있을지 자세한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투데이코인 조일현입니다. 지금 알트코인 불장이 찾아오니까 수많은 분들이 추천해줬던 종목 지금 팔아야 되냐, 급등 중이다, 지금 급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제가 보통 아직 3배 정도밖에 안 됐다, 조금 더 봐라, 목표가 얼마로 잡아줬냐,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렸던 내역이죠. 날짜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SV 추천드렸던 내역 9월 17일 날 드렸고 39,500원에 잡아드렸는데 이 SV 또한 3배가 가깝게 올랐습니다. 근데 저는 여전히 매도 신호를 안 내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팔라고 할 때는 카톡방에 다 이렇게 남겨드립니다. 시장가로 얼마 매도해라, 남은 비중 얼마 이상에서 전량 매도 예정이다. 그럼 수익자료 올라오고 다 이렇게 인증자료 보내주고 계시죠. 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그랬듯이 위 번호로 문자메시지 5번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선착순 딱 10분만 더 추가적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언제 또 문자를 받아서 방을 오픈할지는 아직 미정이고, 자, 오늘은 슬슬 인원을 새롭게 받을 때가 됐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딱 10분 정도만 위 번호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추가적으로 올라갈 만한 종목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액 무료로 진행이 되고요. 뭐 코인 추천도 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 어디서 추가 매수해야 될지 어디까지 가져가야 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종목명을 보내주시던가 숫자 5번과 함께 카톡방 입장 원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도와드리고 종목 안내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에이브의 TVL부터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 이 TVL은 무엇이냐? 현재 에이브 플랫폼 내 얼마나 많은 금액이 예치가 되어 있는가를 나타내주는 하나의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보통 이 TVL과 가격 상승은 거의 한 방향을 따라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TVL이 급락을 하면 가격도 똑같이 급락을 하고요. 올라가면 가격도 똑같이 올라가면서 커플링 형태를 많이 보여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현재 TVL이 엄청나게 바닥권에서 쭉 올라와주고 있는 상태에서 가격은 반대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의 조정 정말 괜찮은 매수 자리일 수 있다, 이렇게 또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한 가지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보시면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면서 TVL도 함께 폭등을 보여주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TVL과 가격은 한 몸과 같습니다. 거의 커플링이에요. TVL이 급락하면 가격도 떨어지고 TVL이 올라가면 가격도 올라가면서 거의 동일한 포지션에 위치를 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에이브 TVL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는 건 당연히 현재 자리 추가 매수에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나쁘지 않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에 더불어서 고래들의 이 매집 현황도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12월 18일부터 1월 20일 거의 한 달간 기간 동안 이 바이낸스에서 밖으로 빠진 코인들이 무엇 무엇이 있느냐. 자, 이더리움, 그리고 670만 달러 상당의 에이브 등등이 있다. 670만 달러는 또 하나로 얼마죠? 100억 가까운 돈입니다. 이미 고래들은 이 거래소 밖으로 에이브를 빼내면서 홀딩하려는 목적성을 보여주고 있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거래소에 코인을 입금시키는 건요, 매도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거래소 밖으로 코인을 빼내는 거, 이거는 자, 매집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아주 쉬운 건데, 당연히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뭐 비트코인 100개가 있다고 칩시다. 비트 100개를 거래소 안에 넣었다. 당장 팔 게 아닌데 넣었다. 자, 이거는 당연히 매도에 좀 가까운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오히려 거래소 밖으로 내가 비트 100개를 뺐다, 출금을 했다. 자, 이런 경우에 이 축적, 즉 매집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현재 지금 이 저스틴 선, 트론을 만든 이 저스틴 선의 같은 경우 100억 원 이상 매집을 이어나가고 있고요. 실제로 최근 24시간 동안 에이브, 폴리곤 등의 상당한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다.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가 가장 많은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고, 2위는 자, 바로 에이브로도 엄청나게 많은 자금이 몰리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더불어서 수많은 기관들의 이 에이브 가격 예측 데이터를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부분 최저 89달러에서 700달러까지 오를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자, 1000달러 돌파해서 최대 1200달러까지 올라갈 거다. 자, 이 사람도 똑같습니다. 에이브 1000달러 넘을 것 같고, 가장 가까운 고점은 200달러, 대충 30만원 된다는 소리죠. 자, 그리고 비트네이션에서는 자, 2025년 327달러까지 올라갈 것 같고, 아무리 낮아봤자 200달러까지는 될 것 같다. 200달러 얼마죠? 200달러도 한 25만원 됩니다. 자, 대충 이 계산치를 평균을 내보면 최저 가격을 25만원 정도, 그리고 최고 가격 140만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 단순하게 가격 예측만 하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죠. 유동성이 쏠리고 있는 데이터 이렇게 보여드리고, TVL 상승하고 있는 거 보여드리면서 에이브 가격이 오히려 올라가지 않고 내려가고 있는 건 우리가 충분히 매수의 기회로 생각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 트론 CEO인 저스틴 선이 에이브를 또 매집하고 있다는 현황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에이브 플랫폼, 이 에이브 DeFi는 기관한테 유일하게 인정을 받은 하나의 DeFi 플랫폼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하기 위해서 에이브에서 돈을 굉장히 많이 빌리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브에 예치된 총 자금이 얼마냐? 100조 원입니다. 100조 원. 100조 원을 가지고 있는 이 플랫폼 현재 가격 12만원. 에이브 토큰 하나당 12만원이라는 거예요. 자, 말도 안 되는 가격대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특정으로 살펴보더라도 자, 많은 종목들 지금 이렇게 바닥권에서 박스권 딱 그려주고 올라오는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 지금 유사한 흐름을 보여주는 차트를 한번 보면요. 자, 주봉에서 이렇게 에이브가 쫙 돌려주는 모습 나오죠. 수이 같은 것도 보시면 비슷한 흐름이 나옵니다. 주봉에서 쭉 내려왔다가 돌려주는 흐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자, 세이 같은 경우도 보시면 바닥권에서 쭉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연출이 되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 에이브가 출발을 아직 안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사실. 그리고 다른 종목보다 오히려 매집 기간이 더 깁니다. 이거는 우리가 긍정적으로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요소고요. 현재 이렇게 박스권 만들어주고 있는 구간, 자, 박스권 상단인 16만원 돌파가 나와준다면 저는 시간이 지나서 충분히 현재 가격 바닥권 잡았던 게 대충 자, 64,000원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비트코인 불장 때 알트코인 몇 배 간다? 10배 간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69,000원에서 10배만 간다 하더라도 저는 60만원대까지 충분히 이렇게 상승했던 가격까지 올라올 수 있는 환경 조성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여러분들 에이브 지금 놓치시면 안 되고 오히려 자, 이 박스권 상단, 중단, 하단 나눠서 1차, 2차 들어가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확한 매수가는 제가 또 카톡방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설명드린 내용 너무나도 어렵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조금 정리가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카톡방에서 정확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위 번호로 문자메시지 5번 보내주시면 정리된 자료 그리고 정보, 앞으로 올라갈 종목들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물량을 세력한테 절대 뺏기시면 안 되고 물량 천천히 모아가시면서 앞으로 다가올 불장 대비 미리 해두셔야 되기 때문에 각질 타점 원하시는 분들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이 코인 외에도 올라갈 종목들은 정말 수두룩하게 많고 제가 그거를 유튜브 영상으로 하나하나 다 찍어서 알려드리면 좋겠지만 그건 또 무리가 있기 때문에 카톡방에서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투데이코인 조일현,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